원목사와 성경읽기 창세기 14장입니다. 오늘도 같이 한번 성경을 읽어나가면서 성경 속에서 우리가 꼭 좀 알아야 할 귀한 것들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번 창세기 14장을 한번 같이 읽어 나가겠습니다. 창세기 14장 아브람이 롯을 구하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당시 시날왕 아므라벨과 엘라살왕 아리옥과 엘람왕 그돌라오멜과 고임왕 디달이 소돔왕 베라와 고모라왕 비르스와 아드마왕 시납과 스보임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왕과 싸우니라. 3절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염해에 모였더라. 이들이 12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13년에 배반한지라. 제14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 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수스 족속을, 샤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을 그산 세일에 쳐서 광야 근방 엘바란까지 이르렀으며 그리 돌이켜 엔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의 족속의 온 땅과 하사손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 곧 소알왕이 나와서 싯딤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하여 진을 쳤더니 엘람왕 그돌라오멜과 고임왕 디달과 시날왕 아므라벨과 엘라살왕 아리옥 네 왕이 곧 다섯 왕과 맞서니라. 싯딤 골짜기는 역청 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 그들이 거기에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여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에 거주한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력하여 갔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창세기 14장은 어떤 한 사건이 나옵니다. 근데 네 왕과 소돔과 고모라 성을 왕을 포함한 다섯 왕과의 전투가 벌어진 장면이 나옵니다. 사실 이것을 향해서 주석을 보면은 여러 가지 많은 해석들이 있습니다. 또 이렇게 또 깊이 강의하는 사람은 이 네 왕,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 왕과 대적해 싸움하는 이 네 왕의 각 단어들의 의미를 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사실 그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사실 가장 일차적인 것, 왜 하나님은 이 사건을 기록해 놓으셨을까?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 지금 우리가 창세기 13장에 어떤 말씀이 있었습니까? 아브람과 조카 롯이 헤어진 장면이 나오죠. 그러니까 소유가 많고 그 땅은 이들이 함께 거주하기를 용납하지 않았기 때문에 선택할 때 기억하십니까? 이 아브람이 롯에게 먼저 선택해라. 그리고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겠다. 선택권을 줍니다. 그때 롯이 선택한 것이 무엇입니까? 요단 동편을 바라보니까 너무 물이 많은데 롯의 생각에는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을 만큼 그렇게 풍요를 가져올 만큼 아름다운 땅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삼촌 아브람에게 이 땅을 갖겠습니다. 그리고 이 롯은 자기의 모든 소유와 모든 것을 데리고 이 요단 동편의 땅으로부터 내려와서 점점해서 소돔과 고모라성에 머물렀더라. 그게 선택했던 부분이고요. 아브라함은 그렇죠, 환경을 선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신 땅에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선택했습니다. 어느 땅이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참 중요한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그곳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가. 그리고 롯이 떠난 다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내 땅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보이는 모든 땅을 내가 너와 너희 자손에게 주리라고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었습니다. 자, 이 선택의 결과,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롯은 이렇게 아름다운 좋은 땅을 선택하고 물이 넉넉한 땅을 선택해서 정말 환경 좋음을 선택하고, 아브라함은 땅을 선택하고 환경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선택하고 이렇게 분리되어 떠났던 이들의 상황 속에 어떤 문제가 일어났을까? 이거를 설명하고 싶은 그 장이 바로 창세기 14장입니다. 그래서 이 소돔과 고모라 왕, 그 다섯 왕이 이 그돌라오멜 집에서 벗어나려고 네 왕과 한번 부닥치죠. 그러니까 성경은 배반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속고 말 잘 듣는 속고로 있었다가 갑자기 우리가 한번 하자 배반했다가 염해 사해 근처에서 전쟁이 일어나는데 역청이 구덩이가 많아서 그만 소돔과 고모라 왕이 거기에 사로잡히고 빠져서 전쟁에 피하고. 근데 뭐를 기록하고 싶으신 것입니까? 요거를 쓰고 싶으신 거예요.
자, 싯딤 골짜기 역청 구덩이가 많은지라 10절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 그리고 거기에 빠지고 그 나머지 산으로 도망해. 자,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요거를 말씀하고 싶으신 거예요. 하나님은 사실 이걸 좀 깊이 영해를 하다 보면 여기에 많은 내왕의 또 의미도 있습니다. 뭐 그거. 근데 그런 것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창세기 13장을 넘어서 14장에 이 일련의 전쟁의 사건을 통해서 가장 좋은 환경과 가장 좋은 땅을, 가장 많은 물을 차지하고 떠났던, 그것을 향해 떠났던 롯의 그 가족의 그 모든 소유의 운명, 과연 잘 됐을까? 오늘도 마찬가지죠. 많은 사람이 하나님에 대한 그 선택보다는 사실 눈에 보이는 세상이 더 빠르잖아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세상, 눈에 보이는 좋은 환경, 이걸 선택하는데 하나님이 안 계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는데 그 환경이 끝까지 좋은 환경으로, 좋은 조건으로 남을 수 있는가? 성경은 우리 믿음의 사람이 쓰는 그 진리니까 아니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만약에 하나님을 버리고 가장 세상에 좋은 것을 선택했을 때 거기에서 오는 결과는 내가 책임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뭡니까? 소돔과 고모라 성으로 가장 좋은 환경을, 세상을 바라보고 출발했던 롯이 뭡니까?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결국은 모든 재물을 다 빼앗기고 롯도 사로잡혀 갔더라. 그러면 하나님을 선택했던 아브라함은 어떤 상황이었을까? 우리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13절 이하에 보니까 도망한 자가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알리니 그때 아브람이 아모리 족속과 마므레 상수리 숲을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므레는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람과 동맹한 사람이었더라. 아브람이 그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한 자 318명.
그렇죠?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어디까지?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을 나누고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그렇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그렇죠. 이거를 말씀하고 싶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선택한 아브라함은 굉장히 강성한 자가 되어서 롯이 사로잡혀 갔다는 말을 들은 후로, 그렇죠, 자기 집에 군사로 길리웠던 318명, 이게 뭡니까? 아브라함의 소속에서 싸움할 만한 용사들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318명의 군사 같은 이런 건장한 장정들이 있는 이 아브라함의 이 가정, 이 가문, 이 아브라함의 역사들이 얼만큼, 그렇죠, 얼만큼 강해졌습니까? 그걸 하나님이 툭 던지는 거예요. 318명의 용사가 있다. 그리고 강해졌다. 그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아브라함이 롯을 구하고 모든 재물과 부녀를 다 찾아왔다. 이게 하나님이 창세기 14장에 꼭 말씀하고 싶은 요점입니다. 이게 참 중요하죠. 우리가 한번 이런 것들을 보면은, 그렇죠? 우리가 한번, 예, 이 지도를 좀 보려는데 지도가 좀 이게 제가 안 넣어놨나요? 그러니까 이 지도를 보면 단은 뭡니까? 저 이스라엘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의 저 위쪽에 단에서부터 아래 브엘세바, 이게 이스라엘의 그 큰 위아래 경계선이거든요. 그러니까 약속의 땅 끝까지 가서 쳐부수고 그리고 다시 돌아왔던 이 아브라함. 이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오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창세기 14장에서부터 정확히 짚고 넘어가는 것이 무엇입니까? 선택 잘해라. 선택 결과는 네가 책임져야 된다. 근데 한 가지, 너가 나 하나님을 선택하면 언제든지 내가 책임져 준다. 그리고 너는 결코 약하지 않고 너는 강할 것이다. 그러나 네가 만약에 나를 버리고 세상을 선택하면 그 세상을 선택한 롯처럼, 환경을 선택한 롯처럼 너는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된다. 이것이 창세기 14장의 1차적인 메시지입니다. 그러면 그 후에는 어떤 것들이 벌어질까요? 같이 한번 볼까요?
자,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에게 축복하다. 참 중요한 단어입니다. 창세기 14장 17절 이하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 한 왕들을 쳐 부수고 돌아올 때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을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 주었더라. 소돔 왕이 아브라함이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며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라기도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맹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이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여러분, 이 창세기 14장의 후반부는 아주 중요한 한 지향이 나오죠. 멜기세덱, 멜기세덱. 이 멜기세덱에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 멜기세덱은, 그렇죠? 히브리서에 보면은 이 멜기세덱은 족보가 없는 툭 튀어나오는, 갑자기 사실 제사장의 족보는 나중에 율법이 만들어지면서부터 어디에 합니까? 아론으로부터 이 하나님의 제사장의 족보가 내려갑니다. 이게 아론의 계보가 대제사장의 계보인데, 이 율법이 만들어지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 멜기세덱을 툭 등장시키시면서 갑자기, 그렇죠, 아주 놀라운 상징적인 것, 아브라함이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올 때 이 멜기세덱이 나가면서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가요. 이것도 물론 영적인 깊은 의미를 보면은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이 멜기세덱 계통을 따르는 대제사장이라고 말하잖아요. 다시 말하면 아론의 육신의 계통이 아니라 영적인 계통의 어떤 툭 튀어나온 멜기세덱의 반차는 그 계열, 그 계통이란 말인데, 히브리서에 이제 그런 단어가 나오죠. 나중에 우리가 뒤에서 더 자세히 보겠지만, 그래서 이 멜기세덱은 참 신비로운 인물임에는 분명합니다. 근데 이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의 전쟁의 승리를 갖고 나올 때 떡과 포도주를 줘요. 그러니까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만찬 예식을 아주 살짝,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부분은 저 끝에 있는 부분이지만 살짝 힌트, 톡 이렇게 조그만 비상 던지는 반짝하는 이런 느낌은 분명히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쵸, 이 아브라함은 또 멜기세덱이 뭡니까? 자기의 전리품 중에 10분의 1을 띄어다가 줘요. 11조 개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떤 정확하게 완성의 개념으로 나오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저 뒤에 이루고 싶은 아버지의 아름다운 계획들을 살짝 힌트 탁. 그렇죠. 그러니까 복선을 깐다는 복선을. 그러니까 살짝 탁 한번 힌트를 주는 거죠. 그런 의미 정도까지. 그러니까 깊이 들어가면 또 뭐 한량 없으니까 그 정도 의미까지 우리가 딱 한번 느껴보는 요 장이, 아, 멜기세덱. 그러면서 멜기세덱 그러니까 일반론적으로 보면, 자, 여기 두 왕이 나옵니다. 멜기세덱 대제사장이 나오고 두 사람 나오죠. 소돔 왕이. 여러분, 소돔은 뭡니까? 전쟁에 져서 도망갔다가 아브라함이 모든 사람들과 전쟁의 노량물을 다, 그렇죠? 가지고 와서 온 거죠. 그러니까 빼앗겼던 건 아브라함이 빼앗긴 게 아니니까 소돔 왕이 빼앗긴 것이죠. 근데 이 소돔 왕은 아브라함을 맞이할 때 하지 쓸 게 없으니까 그냥 빈몸으로 나가서 아브라함에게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멜기세덱은 전쟁에 수고한 자 아브라함에게 떡과 포도주, 그 당시에 떡과 포도주는 주식, 우리가 보면 밥하고 국 이런 느낌의 의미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반적인 의미가 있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멜기세덱의 반차를 이렇게 히브리서 툭 던지는 거를 보면 그냥 또 멜기세덱이 뭡니까? 샬렘 왕, 평강의 왕이잖아요. 그러니까 샬렘이 예루살렘. 그러니까 나중에 이 샬렘은 뭡니까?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세워지는 평화의 도시, 평화의 성, 그 예루살렘. 거기에 대제사장이거든요.
그리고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지극히 높으신, 그쵸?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다. 이런 여러 가지 많은 상징적인 어떤 의미들이 이 14장에 쫙 하나 이렇게 밑받침으로 깔려 있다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이 한번 이렇게 인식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를 보면 참 좋은 것이 있는데요. 그렇죠? 자, 이건 팁입니다. 팁. 그렇죠? 13절에 보면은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브람에게, 그렇죠? 아브람을 히브리 사람, 히브리. 이 히브리라는 말의 의미 자체는 사실은 그러니까 그 당시에 가나안 족속이 볼 때 이방인 느낌, 이런 느낌이에요. 히브리 사람이어서 아주 우리와 같은 이런 가나안 족속이 아니라 이방인이야. 근데 이 히브리가 뭡니까, 이건? 그렇죠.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 이스라엘 민족이 히브리 민족. 그러니까 왜 히브리 사람이라고 말하는가? 그것은 바로 아브라함을 처음 불렸을 때 히브리라고, 히브리 사람이라고 불려졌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니까 14장에는 제일 중요한 키가 뭡니까? 선택. 선택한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가? 요거를 하나님이 툭 던지시고, 두 번째로 아주 중요한 키, 멜기세덱을 탁 내어오면서 물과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오고 아브라함은 10의 1조를 드리는 이 느낌의 것을 하면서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저 끝에다가 무엇인가를 말하고 싶은 어떤 단서 하나를 탁 살짝 아주 슬쩍 반짝했던 이런 느낌으로 제시해 준다는 느낌. 그리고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이 히브리 민족이 되는 아브라함이 그 당시에 사람들에게 히브리 사람으로 불렸다는 이런 단서들, 이런 것들이 이 창세기 14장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정리하면서 이 14장을 한번 읽어나가면 여러분이 더 깊은 영적인 하나님의 깊은 은혜의 세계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원목사 성경읽기 창세기 14장 여기서 마칩니다. 여러분 삶 속에 아버지의 놀라운 평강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